안녕하세요. 강남할배입니다. 어, 오늘은 믿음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누구를 그 믿는 거 있잖아요. 그 믿는 게 믿음이 크면 클수록 어떻게 해요? 실망도 큰 거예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그 믿음을 어떻게 가져요? 자기의 지식, 자기의 식견, 자기의 경험으로 상대를 믿는 거 아니에요? 아니면 사업을 믿든지 뭐 등등. 그 나 외에 다른 거를 믿는 게 바로 자기의 경험과 식견으로 믿는 건데 그게 정답이 아니잖아. 근데 자기는 그걸 정답으로 생각하고 믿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믿음이라는 게 그 우리가 볼 때 이 사이비 종교에 빠지는 사람들 보, 봐서 보세요. 그 사람들이 그 바보 멍충이라서 그 사이비 교주의 말에 넘어가서 빠질까요? 그럴 일은 없어요. 어? 사이비 종교에 빠지는 사람들은요, 그 사람들은 처음엔 다 의심을 합니다. 아, 저 사람이 진짜 메시아일까? 아, 저 사람이 진짜 신통방통한 능력이 있을까? 저 사람이 진짜 그런 의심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의심이 해결이 되면요, 맹신이 되는 겁니다. 의심병 가진 사람들이요, 대부분 그 의심이 해결되면 맹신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사이비 종교에 빠지는 거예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도. 사람과 사람의 관계도 의심을 하게 되면 끝도 한도 없이 의심을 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람을 사귈 수가 없어. 예? 아, 온통 자, 근데 자기가 생각하는 그 의심이, 의심병이 지 기준이잖아. 그러니까 지 기준이 어떤 기준이야? 지가 여태까지 경험한 기준밖에 더 있겠어? 지가 알고 있는 지식 말고는 뭐, 뭐가 있어? 그래서 한 젊은 애들이 의심하는 애들 보면 불쌍해요. 왜? 아, 집값 것들이 얼마나 <laughs> 안다고. 어? 그 식견 가지고 누구를 의심해. 어? 진짜 가짜는 거지. 예? 아니, 내 나이 육십 평생이 넘어도 제대로 사람을 판단하기 힘든데, 아니, 삼, 사십 대 애들이 뭘 평, 나, 남을 평가하고 의심병을 가지고 사람을 사귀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확장성이 없는 거예요. 사람이 확장성을 가져야 많은 식견을 가져야 되는데, 의심병을 가진 사람들은 그게 안 돼요. 어떤 이 재단을 해버려. 이러이러한 사람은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말할 약속을 안 지키는 사람은 난 싫어. 나 쓸데없이 농담하는 사람은 난 싫어. 쓸데없이 뻥을 까는 사람은 난 싫어. 이렇게 다 재단을 하는 거야. 어, 못생긴 사람은 싫어. 어? 아, 매너 없는 사람은 싫어. 아, 이렇게 다 재단을 하, 하면 어떻게 돼요? 사귈 놈이 몇이나 되겠어. 이 세상에는 내가 이 강남에서 살아보니까 이 살아, 이 강남에는 이 속된 말로 이 사기꾼이 드글드글하게 많아. 하지만 아니, 윗맛박에 사기꾼 쓰고 태어난 사람이 어디 있고, 어, 나 사기꾼이 한 사람이 어디 있어. 그냥 사귀는 거예요.
그냥 사귀고 내가 받아들이고 내가 깨우치고 그래서 내가 현명하게 살아가는 지혜를 터득하는 거야. 많이 아는 게 똑똑한 거예요. 많이 안다는 건 남의 지식을 많이 아는 거는 어? 그냥 남이 많이 외운 거야. 내 지식을 많이 알아야 돼. 내 지혜가 마, 많아야 된다고. 내 경험이 많아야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느님 믿는 거 어때요? 예? 우리가 하느님 보고 믿어? 아, 우리 대한민국에서 하느님 보고 믿는 성도들 몇 명이나 되나 한번 모아봐. 아, 나도 하느님 솔직히 못 봤어. 우리가 성경책 옛날 책이야. 예? 이천 년 전에 쓴, 몇천 년 전, 그 전에, 뭐, 어, 지, 그 뭐예요? 어, 구약성서는 이천 년 전에 쓴 책이고, 신약성서는 이천 년 전에 쓴 책인데, 아, 옛날 책을 보고 뭘 믿는 거야? 믿음이라는 건요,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보고 믿는 믿음이 믿음이에요? 그건 확인하는 거지. 어? 확인해서 믿는 게 믿음이야? 그건 믿음이 아니죠. 예를 들어서 하느님께 기도를 해. 하느님 저 성공하게 해주세요. 그래, 성공해줘야 믿을 거 아니야? 그게 믿음이냐? 하느님 저 저기 누구한테 돈을 띠겼는데 돈을 받게 해주세요. 그래갖고 돈을 받, 받아지면 그때부터 하느님 믿을 거야? 에라이 병신 진짜. 아니, 생각이 조금만 생각해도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믿음이라는 거는요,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진정한 믿음. 제가 늘 얘기를 하잖아요. 어떻게 짝 내가 잘 아는 친구가 있어. 근데 내가 참외, 참외 농사를 짓고 있는데 멀리서 보니까 저 친구가 참외를 서리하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파다닥 뛰어갔더니 참외 서리라는 게 아니라 운동화끈을 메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아, 내가 저 친구 의심한 걸 미안하게 생각하는 거지. 어, 미안해 친구야. 나는 네가 참외를 서리하는 줄 알고 내가 의심해서 미안하다. 너가 그럴 사람이 아닌데. 너가 그럴 사람이 아닌데. 뭔 개소리냐. 그럴 사람이라고 믿었잖아. 어? 참외를 갖다가 어? 서리한다고 믿었잖아. 친구, 절친한 친구인데. 근데 가서 보니까 신발끈 매는 걸 보고 어, 내가 자책하는 거지. 아, 내가 너를 그렇게 해서 미안하다. 난 너 믿어. 야, 그게 뭔 믿음이냐. 어? 의심, 의심이 해결된 거지. 그거는 믿음이 아니지. 그 친구가 이 저쪽에서 아, 신발 저 친구가 신발끈 매고 있는 걸 거야. 설마 참외를 따갈 일은 없어 하고 갔는데 아, 이 친구가 진짜 참외를 따네.
몰래 가져가려고 자, 다, 자루에 담았어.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아이 네가 어떻게 여기 내 참외밭에 참외, 참외를 따가냐고 화를 내죠. 그건 처음부터 믿었던 친구가 아닌 거야. 처음부터 믿지 않았는데 믿는 척 립서비스 날리다가 막상 참외를 따니까 에? 도둑놈으로 확인, 확인한 거지. 근데 그게 사실일까요? 진정한 믿음이면 저 친구가 참외를 따면 저 참외를 따는 이유가 있겠지. 그게 믿음이죠. 어? 우리가 믿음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하느님을 믿는 게 뭘 소원을 들어줘야, 소원 수리를 해줘야 믿, 믿음이에요? 그 믿음이 아니지. 친구가 의리를 지켜주는 거를 꼭 눈으로 봐야 그래야 믿음이에요? 부모님이 나에게 무언가를 해줘야 그게 믿, 믿음이야? 아, 부모가 뭘 해줄 때 생색내고 해주면 다 보이잖아. 부모의 마음을 모르면서 부모의, 부모를 재단해. 이런 멍충한 애들이 엄청 많아요. 어? 아, 지, 지가 지 어릴 때 똥 닦아주고 기저귀 채워주고 밥 먹을 때 똥 싸도 그거 다 수발이 해준 그 부모의 공을 일이라도 안다면 지가 뭐 어떻게 부모를 예단, 예단하고 판단해. 어? 우리가 하느님 아버지라고 그러잖아요. 어떻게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어? 네 판단 기준으로, 인간의 판단 기준으로 재단을 하냐고. 예를 들어서 육십 평생 살은 나에게 어린아이, 갓난아이가 나를 판단한다면 그건 말 돼요? 아, 중학생이 판단해도 말이 돼? 고등학생이 판단해도 말이 돼? 안 되잖아. 최소한 나 정도 인생을 살아본 사람이 나를 판단해야 되는 거 아니야? 최소한이. 근데 하느님이 연세가 어떻게 돼? 어? 아주 그냥 똥덩어리, 아주 조그만한 게, 어? 아주 태어난 갓, 갓난애기도 안 되는 게 그 할아버지를, 증조 고조부 할아버지를 판단하는 거야. 웃기지. 인생이라는 건요. 근데 우리가, 우리가 그러면서 아, 믿, 믿고 살면, 믿고 내가 미 사람 믿었다가 상처 많이 받았어요. 믿었더니 괴로워, 믿었더니, 믿었다가 눈탱이 당했어요. 너 괜찮아. 어? 남 속인 놈이 잘 되는 일 없어. 하느님이 벌을 줘. 왜 못 믿는 거야? 한, 당신이 하느님을 안 믿어도 돼. 이게 하느님이 아니라 하늘님이라고. 하나님, 그 기독교에서 하나님 말고 하늘님이라고 치자고. 하늘의 인 섭리야. 어? 하늘의 섭리. 인과응보라는 말이 왜 나왔어? 고진감래라는 말이 왜 나왔어? 어?
우리가 있죠? 이런 말 있잖아요. 천조자조라는 말 아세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자기가 스스로 노력을 해서 그 결과가 후져도 그것도 인생이야. 그 결, 스스로 노력을 안 해서 그 그냥 인생이 망쳐지는 것도 그것도 그 인생이잖아요. 근데 사람을 의심하고 살면요 너무 힘들어요. 우리가 시각장애인들처럼요, 어? 평생 보이지 않아서 모든 것을 그 의심을 하고 사는 시각장애인 얼마나 안타까워요. 근데 아, 두 눈을 뜨고도 의심을 하는 이런 멍청한 삶을 사시겠습니까? 어? 꼭 하느님을 봐야만 하느님을 믿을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이런 사람이 있어요. 목사님 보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있어. 아니, 목사가 하느님이에요? 목사가 교주야? 노, 아, 목사는 하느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이잖아. 전달자야, 메신저야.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사람한테, 그 사람한테 맹신을 하니까 그게 이제 사이비 이 교단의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냥 메신저인 목사를 과신하지 말라. 어떤 사람이 저를 갖다 과신했다가 상처를 받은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제가 늘 그래요. 우리가 지나가다가 노란 돌이 있어. 그래서 이렇게 노란 돌이라 아 예쁘다고 주웠는데 황금 덩어리야. 아 기분 째지잖아. 어? 노란 돌인 줄 알고 주웠는데 황금 덩어리니까. 근데 반대로요. 지나가다가 노란 빛에 황금 덩어리인 줄 알고 잽싸게 주웠는데 노란 돌이야. 그럼 우리가 기분 잡치죠. 우리가 사람을 믿는 것도 그래요. 너무 그 사람을 신뢰하고 과신해서 자기의 판단해서 어? 황금 덩어리하고 잽싸게 끌어안았는데 노란 돌이야. 그럼 그 사람이 실망하는데 그 사람은 그 돌은 변한 게 아니잖아요. 그 사람은 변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은 그대로 있는데 지가 착각한 거 아니야. 지가 착각해놓고 기분 나쁘대. 어? 지가 착각해놓고 지가 괴로워. 지가 착각해놓고 배신을 했대. 이게 말이야 똥이야. 어? 사람이 자기 기준이 그랬었다 해도 괜찮은 거예요. 노란 돌이면 어때요? 아, 황금 덩어리면 좋은 거야? 아, 노란 돌은 나빠? 저는 이러한 생각, 근, 근시안적 생각하지 말래. 인생은요, 노란 돌 줬다 보면 황금 덩어리 주실 수도 있고, 황금 덩어리인 줄 알고 주셨는데, 남한테 강도당해서 그 금 때문에 내가 뒤질 수도 있어. 다 복이 복이 아닌 거예요. 어? 복이라고 왔는데, 예를 들어서 로또 맞았는데, 그 로또 맞은 거로 인해서 형제지간에 칼불이 난 사건, 그 형제들이 굉장히 우애가 좋았답니다. 근데 로또가 맞고 나서 그 형제들이 그렇게 왼수가 되고 칼부림까지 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황금 덩어리를 줬어도 불행이 된 거예요. 예?
아니, 부모가 어렵게 어렵게 해서 아이를 가르쳤는데 그 아이가 효도한다는 보장이 있어? 많이 배웠더니, 많이 배웠다 치고, 어? 부모 말 무시, 무식한 부모, 무식한 부모 무시하고, 어? 많이 좀 배웠다고, 어? 부모 깔보고, 어? 많이 좀 배워, 배웠다고, 어? 부모 말에 말 자르고 부모한테 꼬박꼬박 말대답하는 인간들. 그런 인간들을 위해서 우리 부모들이 개고생해서 자식 키운 거야. 어? 지금도, 지금도요, 허리띠 졸라매고 자식 미국 유학 보내고 대치동에 비싼 과외 가리키는 지금도 어리석은 부모들이 있어. 물론 능력이 돼서 가리키는 건 당연하지만 능력도 안 되는데 맵새가 황새 쫓아가면 가랑이 찢어지는 거예요. 자금도 마찬가지예요. 사금융이 자금을 운용하는데 백억을 운용하겠다, 이백억을 운용하겠다, 천억을 운용하겠다, 이게 다 그림이 있잖아. 근데 백억, 이백억 운용하겠다고 한 애가 일, 이십억 가지고 벌벌 떨면 안 되는 거죠. 하지 말아야지. 그런, 그런 것처럼 사람을 누구를 믿는 것도 믿음에 대한 과신이 본인 스스로의 상처가 된다. 우리가요, 이 자라보고 놀란 건 소토콩 보고 놀란다고요. 누구를 한번 믿었는데 의심을 해, 여기 실망을 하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계속 이제 누구를 믿지를 못하는 거야. 내 마음이 아파요. 누군가가 나를 믿었는데 나한테 실망을 했어. 그럼 이 친구는 항상 맨날 사람들을 의심할 거 아니에요. 난 그런 게 굉장히 마음이 아파요. 나를 믿었다가 실망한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들에 대한 마음이 내가 아파요. 내가 죄진 거잖아. 어? 날 그렇게 믿었는데 내가 그 친구에게 어, 믿음의, 불신의 벽을 줬으니까. 그렇다면 하느님은 어떨까요? 이 많은 사람들이 하느님을 열렬히 찾고 기도하고 간구하는데 하느님 저에게 축복 내려주세요. 하느님 저에게 축원 주세요. 이렇게 항상 이렇게 열심히 그 이 기도하는데 하느님이 대답이 <laughs> 없어. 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느님 없는 거 아니야? 어? 내가 이거 미친 짓 하는 거 아니야? 아, 저, 저 목사 농간에 내가 놀아난 거 아니야? 그럴까요? 그렇게 되는 게 이제 의심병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 그런 사람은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그런 경우가 저도 있었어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천주교를 이십 년을 다녔는데, 아, 이 실, 이 신부들이, 아, 신부 같지가 않은 거야. 특히 그 정의사회 뭐 구연단인가 그, 그 신부들은 아주 뭐 이거는 뭐 정치인들이지. 난 솔직히 걔네들이라고 하고 싶어. 저것들이 신부인가 하고 싶을 정도야. 신부라고 내, 맨날 정치적인 거 하는데 그것도 아주 편향적인, 편향적인 정치 언어만 하고 있잖아. 그런데, 근데 타이틀은 신부야.
아, 신부가 신앙에 대한 저기가 아니라 어떤 좌파 경향적인 그런, 어, 신부. 어, 우파도 잘할 게 있고 못하는 게 있고 좌파도 잘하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는데 우파 잘못하는 것만 지적질하고 다 있잖아. 어, 좌파 잘못한 거 셔터마우스 하고 있고. <laughs> 이런 얘기하면 또 이거 또 공격당하는 거 아니야. 여하튼 이 사람이 삶을 사는데 믿음을 갖다가 의심하는 것보다 믿고 사는 게 좋은 거예요. 어떤 사람이 그런 말을 해요. 어? 너 사람 믿는 거 바보다. 넌 참 사람 잘 믿어. 이 바보 같은 놈아. 어? 나는 반대예요. 의심하는 새끼가 바보 같은 새끼고 의심하는 놈이 멍청한 놈이지. 아니, 의심을 하게 되면 사람을 어떻게 사겨? 어? 의심을 하면 어떻게 무엇을 해? 근데 가장 중요한 거예요. 남을 의심하거나 뭐 이런 것 중요하지만 자기 자신을 의심하지는 마세요. 자기 자신에서 과신을 하는 건 진짜 병이야. 과신하는 건 아니지만 자기 자신을 너무 믿지 마라. 그 어떤 거, 자기의 식견과 경험을 너무 믿지 말라. 이래야 됩니다. 우리가 행복하려고 사는 거잖아요. 성공하려고 삽니까? 돈을 많이 부자가 되려고 삽니까? 아니에요. 부자가 되려는 것도 행복하려고 하는 거고, 성공하는 것도 내가 행복을 추구해서 성공하려는 거잖아. 무언가를 이루려고 하는 것이 내 행복이기 때문에 하는 거잖아. 근데 그 행복을 쫓아서 내 불행을 자초하지 말라야 되죠. 행복을 버려서, 버려서까지 성공을 하려거나 행복을 버려서까지 그 이 남을 의심하고 살 필요는 없지 않아요. 저는 최근에 저도 제 길을 가지 않고 옆길로 약간 삑사리로 갔더니 하느님께서 시련을 주더라고요. 이 생각은 인간은 인간 생각대로 되는 게 없어요. 근데 생각대로 된다고 착각하잖아. 난 저 사람을 믿었어. 근데 돌아오는 피드백은 아, 쟤는 나를 의심하고 있었던 거야. 아주 아주 실망스럽죠. 근데 저는 실망하지 않아요. 제 식견에는 저 정도구나 라고 봐요. 뭐 어쩔 거야. 제가 늘 말하죠. 저는 저를 믿으라는 말을 안 해요. 근데 하도 요새 스트레스를 받아서 나 자신도 아, 내가 지금 이거 제대로 가고 살고 있나 <laughs> 싶을 정도야. 그런데 인생을 제가 내공이 크잖아. 어? 나만치 파라, 이 파노라마 같은 롤러코스터 같은 삶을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그래서 저는 웃어 넘깁니다. 웃고 맙니다. 그냥.
아, 제가 여러분 어, 어린아이한테 아무리 어른이 청국장이 맛있다고 해도 어린아이는 이해할 수 없듯이 제가 젊은 분들한테 믿고 사는 삶이 진짜 좋은 삶이다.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진정한 믿음이다. 그런 친구를 사귀어야 된다. 라고 누차 얘기해도 젊은 분들은 이해하지 못할 겁니다. 그렇지만 똑똑하고 현명하신 젊은이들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보고 믿는 믿음이 믿음이 아니고요. 사람도 보고 믿는 믿음이 믿음이 아닙니다. 믿지 않, 보지 않고 믿, 믿는 믿음, 설사 봐서도 내 식견이 다 옳지 않음을 아는 믿음, 그런 믿음이 행복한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주일 여러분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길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